HKS blow-off 밸브 소리 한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엑셀. 안녕하세요, HSK모터스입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제네시스 G 칠십 삼 점 삼 터보입니다. 이 차량은 구형 초창기 모델로 오늘의 튜닝 품목은 순정 삼 점 삼 배기에서 준비엘 퍼포먼스 가변 배기에 카본 머플러 팁 좌우로 이렇게 네 발이고요. G 칠십 카본 머플러 팁 같은 경우에는 디퓨저를 커팅하고 기존 순정 배기에 라인을 따서 직결로 연결이 됩니다. 준비엘 퍼포먼스 가변 배기는 이렇게 배기통이 두 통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총 네 통입니다. 스포츠 가변 배기는 한 통에서 나오고요. 이렇게 중통까지 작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HKS blow-off 밸브 장착하였습니다. 블랙 에디션으로 카본 느낌 나는 색상으로 실버하고 두 종류가 있습니다. HKS blow-off 밸브 소리 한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엑셀. 가변 밸브 닫고 blow-off 밸브 다시. 네, 이제 배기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구형 차량하고 신형 차량하고 이렇게 휠 차이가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는 이런 모양의 십구 인치 휠이고, 신형은 파이브 스포크의 고스트 크롬 하이퍼 블랙 색상으로 다섯 발이죠. 이거는 신형 이천이십일 년형 제네시스가 아닌 이십 년식의 구형하고 신형을 얘기하는 거죠. 자, 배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엑셀. 열고 있을 때 소리가 이렇게 크고요. 지금은 장착한 지 얼마 안 돼서 배기 안에 흡음재가 연기가 나오고 있는데 타시고 나면 이렇게 없어집니다. 가변 밸브 닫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소리가 나면서 닫히죠. 전자식 가변 밸브로 반응이 즉각적으로 빠릅니다. 이제 닫고 엑셀. 네, 닫았을 때는 요, 요렇게 조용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준비엘 리모컨은 전파 인증이 되어서 전혀 법적으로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리모컨 두 개를 줍니다. 하나는 여유분으로 차키에 걸어서 쓰시는 분도 계시고, 요렇게 하나를 붙여서 실내에서 작동할 수 있게 이렇게 했습니다. off를 일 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불이 들어온과 동시에 배기가 닫히고요. 이제 on도 이렇게 일 초간 꾹 눌러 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면 가변 밸브가 안쪽에 이렇게 보입니다. 요 on이 되어 있는 상태죠. 이제 off 이렇게 그러면 이쪽으로 한쪽으로 연기가 나오죠. 자, on을 하면 양쪽으로 연기가 나오죠. 자, 이상 제네시스 G 칠십 삼 점 삼 준비엘 퍼포먼스 가변배기 카본팁 HKS 블로우프밸브 장착 후기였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잘 보셨다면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세요.